네, 다음으로 미스터 인터내셔널 코리아 선발대회를 십 년 넘게 이끌어오신 분이죠. 뷰랜드 전정훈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네, 안녕하십, 안녕하십니까. 미스터 인터내셔널 코리아를 만든 이천칠 년에 만든 전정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 미스터 인터내셔널 코리아 선발대회는 우리나라에 단 하나뿐인 남성 미인대회입니다. 어, 남성 미인대회만큼 여성 미인대회와 다른 차별성을 두기 위해 그동안 십 년 동안 노력을 해왔는데요. 오늘 그 훌륭한 후보자들과 또 훌륭한 심사위원들을 모시게 돼서 그 빛을 발휘하는 것 같아서 너무나 영광스럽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어, 후보자들 아마추어고, 어, 일반 직장에서 근무하던 친구도 있었고 의사도 있고 뭐 일반 일을 하던 친구들입니다. 아주 많이 아직 긴장해 있을 텐데요. 여러분들의 따뜻한 격려와 박수가 필요합니다. 네, 여러분들께서 뜨거운 박수로 우리 두 달 동안 고생한, 저희가 구월부터 해서 두 달 동안 프로모션을 했는데요. 두 달 동안 고생한 이 후보들에게 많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천십육, 이천십칠 아, 또 전정훈 아, 대표님께서 월드뷰티퀸이라는 행사를 같이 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 우리가 손님을 또 모셨는데요. 이천십육, 이천십칠 월드뷰티퀸 수상자 두 분을 모셨습니다. 소개해 주실까요?
네, 뜨거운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네.
네. 네, 이천십칠 월드뷰티퀸 우승자 빅토리아, 그리고 미스 싱가포르 곽자희님입니다.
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 일단은 어, 제가 사실 키가 작은 게 아닌데 굉장히 많이들 올리셨습니다. 그죠? 네, 알겠습니다. 자, 어, 우리 빅토리아 한국말을 할 수 있나요?
Can you speak Korean?
Unfortunately, not yet. <laughs>
아직 못한다고 하시네요.
네, 그러면 어, 그래도 우리 나연 씨가 가까이 있으니까 질문을 좀 먼저 해주시죠.
영어로 하나요?
어, 너, 네, 영어로, 아, 한국말로 해주시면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천십육 월드뷰티퀸 맞으시죠?
이천십칠, 네, 이천십칠 올해 월드 뷰티퀸입니다.
아, 네, 네, 네. 어, 앞으로 활동할 어떤 각오나 마음가짐에 대해서 한마디 부사, 부탁드릴게요.
네, 굉장히 또 아, 쉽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What are you going to do with your uh, title? Because you have the World Beauty Queen title. So what are you gonna do with this?
I'm really proud that I have the title, and I'll keep it in my heart all the, all the time and all the years. Um, my, my family also really proud, and all the Bulgarians, and uh, that, that title means a lot of me because I live in really far away from here, and it's a really, really big decision to come here and take the title and make the Bulgarians proud.
네, 아, 우리 빅토리아는 불가리아에서 왔습니다, 여러분. 아, 불가리아에서 멀리서 온 만큼 아, 굉장히 또 이런 좋은 무대를 볼 수 있어서 즐겁다고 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우리 곽자이 양 미스 싱가포르 동일하게 이천십칠 월드 뷰티퀸에 참가했었고요. 어, 입상을 했었던 우리 후보입니다. 어, 제가 질문을 또 드리겠습니다. 오늘 미스터 인터내셔널 코리아 남성 미인 대회에 왔습니다. 네, 어떤 후보가 가장 마음에 드는지. Who is your favorite contestant of Mister International Korea here?
So I reply in English.
네, English로 해주시면 <laughs> 통역해드리겠습니다.
So um, I think it's not really fair if I pick one contestant right now, but um, I would pick a contestant who definitely the, the most important point that he should have is charisma on the stage. So I think how he present himself on the stage would uh, make him a winner right there. Yeah, thank you.
어, 제가 어, 한 분을 좀 뽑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아무래도 무대 위에서 카리스마를 좀 내뿜어서 winner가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지금 무대 뒤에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 아직까지는 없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우리 곽자이 양과 빅토리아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지금까지 이천십칠 월드뷰티퀸 winner 그리고 미스 싱가포르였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두 분은 자, 이동해 주시고요.